트렌드라고 하는 게 이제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보통 트렌드에서 원하시는 게 이제 내년에 예측, 예언 막 이런 걸 원하시는데 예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죠.
네. 음, 네. 그쵸.
제일 좋은 건 지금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지.
음, 그러니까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지.
맞습니다. 예, 기초적인 내용을 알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IT 이슈가 터졌었을 때, AI가 나왔었을 때, 챗봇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뭐 또 구글이나 이런 데서 뭔가 서비스를 내놨을 때, 아, 저것 때문이었구나.
음, 네. 네. 음, 음, 네. 음, 네.
테슬라가 왜 저렇게 되고 있구나. 그걸 이해하는 데 더 도움이 된다는 거죠.
조금 더 이 안에서 한 예로 하나를 들어준다면?
네. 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것들입니다. 네, 책은 이제 크게 두 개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어, 책에서는 스마트 일 점 영의 시대라 그래갖고 요즘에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아, 스마트 일 점 영이라는 자체는 우리가 이천구 년에 한국에 출시했고, 최근에 한 어느, 어느 정도까지?
네, 네네, 네. 어, 일 점 영은 일단 제가 지은 말이라 <laughs> 일 점 영이고요.
아, 네.
현재까지입니다.
네.
현재까지는 이유가 사 차 산업혁명이 되기 전에 AI가 활성화되기 전까지는 일 점 영의 시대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AI가 만들어지기, AI가 지금 이렇게 대중화되기 전, 알파고나 그런 것들 대중화되기 전을 한 일 점 영이라고 하면 그 이후의 세계,
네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일 점 오 아니면 이 점 영까지 갈 수 있겠죠.
음, 그런 다른 세계가 만들어진다는 게 주로 어떤 것들이에요?
지금 이제 이미 모든 게 연결되어져 있는 초연결 시대이기 때문에 이걸 이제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초연결 시대죠.
아, 아, 초연결 시대.
우리는 이십사 시간 동안 연결되어 있는 상태죠.
음, 음, 알게 모르게 내가 갖고 있는 팔에 차는 것들도 연결되어 있는 거고, 음, 우리가 일상을 이동하게 되면 씨씨티비가 따라오거나, 그러니까 아이오티에 연결할 부분들도 필요한 거고, 음,
맞습니다. 네, 이미 다 되어져 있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거였어 라고 하고 있는 거를 이제 일 점 영에서는 이렇게 여섯 개의 키워드로 정리를 해서 내년 사업 계획을 세우실 때 좀 도움이 되시라고 해놨습니다.
네. 음, 아, 이런 어떤 여섯 가지 트렌드가 그동안 있었던 일들인 거고, 예, 그리고 이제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일어나는 일들,
네네. 맞습니다. 말씀드리고, 네. 그래서 이제 이 점 영이라기보다는 이제 위에 거는 이제 뭔가를 관망할 때 여섯 개의 키워드로 한번 정리해서 전략을 세우라고요.
네, 네,
밑에 있는 이제 빅데이터부터 보시면은 브이알부터 핀테크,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들을 좀 적어놨습니다.
음, 아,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이슈가 되고 있고, 앞으로 비즈니스를 풀 수 있는 것들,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왜 여기까지 왔는지, 그 다음 스텝에서 어떻게 되는 건지.
그럼 두 가지만 물어볼게요.
마지막으로
어, 여기 보니까 챕터, 어, 파트 칠이나 팔에 보면, 아, 오투, 오투 시대. 그러니까 오투 시대 요즘 가장 핫 이슈가 많잖아요.
오토 음, 핫 이슈죠.
뭐 배달부터 시작해서 우리 일상에 뭐 홈 오피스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그런 것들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신다면.
네. 사실 오토 서비스라는 것도, 그러니까 이 책에서 제가 머리말에 제일 강조한 말이 그 곡성에 나왔던 현혹이라는 말을 넣어놨어요.
네. 네.
현혹되지 말자.
음,
사실 오투오도 예전부터 다 있었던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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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비쿼터스가 조금 바뀐 게 아이오티이듯이 오투오도 결국 마케팅 용어에서 만들어졌는데, 오투오는 online to offline, offline to 온라인을 좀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런 것들이 다 믹스가 되어져 있는 시대인데, 그게 스마트폰이라는 디바이스를 통해서 너무 쉬워졌다.
음.
스마트폰은 한마디로 이제 리모컨이죠.
그럼 오투 시대 같은 경우는 개인 또는 이제 기업, 개인보다는 기업이 비즈니스 모델이 많은 거죠.
네, 맞습니다.
아, 개인보다는.
네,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책에서 설명한 거는 서비스에 이제 두 가지 특징이 있다. 그 서비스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 플랫폼 베이스로 움직이는 데들이 있다.
음, 네.
그래서 보통 플랫폼을 만드는 것들이 이제 우버라든지 그런 데들이 있고, 이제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우리가 만약에 미용실을 한다.
음, 음, 네. 네.
동네 미용실인데 오투오를 잘만 활용하게 되면은 카카오 같은 걸 통해 갖고 얼마든지 거의 뭐 저가로도 광고를 해서 판매까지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걸 의미를 합니다.
음. 네. 음. 음. 아, 결국은 어떤 소상공인 쪽들도 가능하고, 또 그걸 혜택 받을 수 있는 비투씨 customer, customer 쪽은 그걸 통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것들도 있, 있다는 거네요.
어, 당연히 보셔야 되는 것들이죠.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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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군가는 이걸 이미 잘 활용을 하고 있고 누군가는 괜찮아라고 하고 있는데 이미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내가 사업을 하고 있다라면은 한 번쯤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죠. 이걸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음, 음.
이제 먼 얘기가 아니라는 게 책에서 하고 있죠.
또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일 인 미디어 시대.
네.
근데 저희가 지금 많이 일 인 미디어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네, 나왔는데 앞으로는 일 인 미디어가 어떻게 또 변화하게 될지, 또는 기존에 어떤 식으로 변하고 있었는지.
음. 뭐 일 인 미디어도 좀 오래된 얘기입니다. 옛날 유씨씨라고 해서 거기서부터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고, 일 인 미디어가 성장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역시 돈이기 때문에 그 유튜브에서 수익을 지급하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일 인 미디어들이 이제 뛸 수 있는 시장이 토대가 생겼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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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지금까지 오면서는 이제 마리텔이라든지 아프리카티비라든지 그런 것들이 중소방파로 나가다가, 그래서 여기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하나는 일 인 크리에이터, 두 번째는 플랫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이제 엠씨엔 사업자들, 네, 그렇게 마지막으로는 이분들이 그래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공간들, 그 마지막 최종 공간이 이제 유튜브가 되느냐, 페이스북이 되느냐 이쪽이고, 중간에는 연결을 하는 사람들이 엠씨엔이죠.
음, 그러게요. 네. 아, 음,
엠씨엔 사업자들.
음, 음,
현재까지는 어, 불특정 다수 개인들이 자기 취미를 바탕으로 해갖고 유명인이 될 수 있고 어느 정도 반열에 오를 수 있는 시장은 아직까지는 형성이 돼 있고요.
네, 네. 음, 아, 아직은, 음,
예, 그래서 주변에 비제이를 하시는 분들 많아졌는데 이쪽도 몇 년이 지나다 보니까 결국에 잘 되는 채널은 두 가지 정도입니다.
예, 음,
그 하나는 아시는 것처럼 뷰티하고 결국 키즈 채널, 그 두 가지가 거의 대세고, 뭐 책을 한다라든지 아이티를 한다라든지 이쪽은 약하죠.
네, 음,
그쪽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음, 음,
근데 이미 그런데 하나하나, 어, 소위 슈퍼스타들이 포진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를 비집고 들어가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이 좀 필요한 상황이고요.
네, 음, 음, 아,
두 번째 조금 우려 아닌, 당연히 그렇게 갈 거라고 생각하는 건, 어, 일반인이 유명해지는 게 아니라 마치 복면가왕이라는 프로그램 보시는 것처럼 이미 유명한 사람인데 많이 안 알려졌던 사람들이, 예를 들어 걸그룹에 있던 사람들이 엠씨엔 쪽이나 일 인 미디어로 뛰어들었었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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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런 쪽으로 이제 뛰어든다. 그쪽에서는 못하는데, 다시 이쪽으로 내려와서,
그럼요. 예, 그런 분위기들은 이미 네이버 티비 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엠씨엔 쪽에서도 많이 활성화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네, 음, 내년에 카카오 티비가 나온다고 하니까, 네,
맞습니다. 카카오 티비 같은 경우에도 원래 있던 건데 이제 통합해서 제대로 한다는 걸 좀 하고 있죠.
그쵸. 그 다음 스팟하고 통합하는 부분이죠.
예. 예. 그래서 올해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카톡이라든지 네이버 티비에서는 일반인들을 굉장히 많이 받아줬습니다.
음,
이게 다음번 스텝에서 어떻게 할 거냐.
음, 음,
특히 네이버 티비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도 무료로 하겠다. 일단 그거를 선언한 상태이기 때문에 확실한 거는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동영상의 시대로 흘러갈 건 분명하고요.
음,
근데 여기에서 이제 사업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이제 어떻게 움직여야 되느냐.
음, 음, 음,
항상 뭐 이런 것들 누가 보겠어 라고 하는 것들이 있다라면 조금 더 깊게 들여다보시고, 그 누구나 크리에이터가 될 필요는 없죠.
네.
크리에이터가 될 필요는 없지만은 시장이 이렇게 변했다라고 하는 거, 내가 저걸 활용할 수 있다라면 어떻게 될 수 있을까?
음,
또 고민은 조금 더 했으면 의미에서 일 인 미디어의 시대라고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어, 그냥 뭐 다양한 뭐 좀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네, 이렇게 잘 봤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갑작스럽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책 대박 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